세 군데 새네. 세 군데 새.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저 위에 한 군데. 아, 네 군데 새네. 저 쫓겨난 거 더 있네. 네 군데, 다섯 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새. 많이 새네. 한 군데, 두 군데, 저쪽에 세 군데. USM5, 네. 07년 USM5, 네. 엔진오일 교환차 오셔가지고 가스 에어컨이 안 된다고 보니까 약하게 나와. 15도, 16도 뭐 이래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1년에 한 번씩 청소한다 하거든요. 그래서 어디가 새는지 점검해 보니까 콘덴서 새죠. 콘덴서. 가스 한 두 번 정도 넣으셨는데도 좀 정밀 검사 해달라 해도 그렇게 뭐 안 해주신다고 오늘 <laughs> 월차 쓰시고 오셨대. 월차 쓰시고. 그래서 한 5분 만에 잡았지요. 한 5분? 5분 10분 만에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자동차마다 좀 고질병들이 있는데, 근데 또 SM5 콘덴서 잘 샌다고 무조건 콘덴서 쓰는 거는 또 아닙니다. 콘덴서 좀 잘 새는 차들이 있다 이거지. 무조건 콘덴서 샌다 이건 아니라. 그러니까 눈으로 봐야 되죠. 눈으로 그 가스라는 거는, 에어컨 가스라는 거는 눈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찾기가 힘든 겁니다. 네. 어제도 스포티지 TL 그거도 콤프레셔 한번 바꿔줘. 가스 3번 넣었죠. 네. 결국은 evaporator 터져가지고 진단 내려드렸는데, 그래서 참 에어컨 이게 안 되면 진짜 억수로 불편하죠. 네. 결정적인 순간 가족들하고 어디 가려고 하는데 안 돼 보이소. 완전 막 미치고 환장합니다. 이거 애기들 있으면 막 더워가지고 막 바람 창문 열고 달린다고야. 한번 열고 달려보세요. 그 바람이 시원한가. <laughs> 일단 그래가지고 콘덴서 한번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환했습니다.
조립 잘 됐는지 확인 사살합니다. 응? 조립 잘못되면 또 와야 되죠. 어? 월차 써가지고 오셨는데 또 와야 돼. 어? 차주분 성질나고 저도 재탕해야 되고. 그래서 조립이 잘 됐는지 이제 확인 사살해 가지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이 새네요. 어? 디스크를 새 걸로 바꿨다는데. 응? 엔진을 바꾸다가 보니까 브레이크 오일 새길래 브레이크 오일 왜 새지 하면서 저런 경우 잘 없는데, 그죠? 디스크 바꾸면서 약간 캘리퍼를 약간 쳐주면서 약간 어쨌든 뭐 동아시 새는지 뭔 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그죠? 아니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니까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일단 세척해 가지고 뭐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깨끗하게 세척해 놨습니다. 일단 요래 한번 밟아 볼게요. 밟아가지고 어디가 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 잘 없는데 원래 조립 잘 됐습니다. 그래서 차 좀 하시는 김에 냉동오일까지 교환해 달라 가지고 냉동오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밟아보세요. 놓고 밟고 놓고 요 세지야 이게 쭉 흐르죠 지금. 요 세지요 여기. 와, 시동 끄셔도 됩니다. 여기 동아시아를 한번 갈아봤는데, 아, 저 동아시아 맞는 게 있을랑가 모르겠다. 아, 잠기있나? 아이씨, 풀렸네. 이게 왜 풀렸지? 한 번 더 밟아보실랍니까? 시동 걸고, 예. 밟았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밟고 꾹 밟고 놓고 밟고 놓고 꾹 밟고 놓고 다시 밟고 놓고 밟고 놓고 됐습니다. 끄시고. 풀렸네, 야.
풀려서 그러지.
풀렸어. 그러면 일단 한 며칠 지켜보세요.
예.
와, 시커멓습니다. 시커멓게 나오죠, 밑에 바닥이. 아, 동기가 맞지? 동기 맞을게요.